보다 이쪽에서 노래를 상당히 좋아하시네. 우리 엄마들은 어떤 노래를 주로 좋아해요? 응? 민요를 좋아해? 아니면은 그냥 일반 뽕짝을 좋아하셔? 아니면 옛날 노래를 좋아하셔? 아, 그래요? 114 아리랑? 114 아리랑도 있어요? 영 상태가 좀 그렇네. 특히 여기는 더 심해, 구령은. 응? 그럼 강원도 아리랑 이렇게 얘기하지. 물어봤더니 저기는 114 아리랑 노래야. 응? 그래요? 아, 금영 노래방 번호가 114요? 아, 유명한에 그럼 치나 그렇게 얘기를 하지. 왔다 갔다 참말로 노래방 뛰어다녔는갑다. 아, 그래요. 금영, 어머, 그게 114라네. 난 깜짝 놀랐네, 그냥 순간. 그래요. 응, 응, 들었지? 응. 순대 한번 가자. 응. 하고, 이번에는 이제 딱 노래, 우리 예링 언니 2절 끝나면은 끝나는가 동시에 나 무대에서 장구 한번 칠란게, 장구 이쁜 놈으로, 소리 잘 나는 놈으로 요거 같이 같이. 아이고, 역시 얼굴도 이쁘니까 머리도 잘 돌아가고 똑똑해야. 이제 즉 이제 우리 집에서 약간 우리 칠라가 이따가 노래 끝나고 2절 후렴에 오케이? 자, 시원하게 불을 봤어요? 시원하게 불을 봤어? 네. 깔끔하게 뒤처리는 하고. 네. 네, 자, 갑시다. 네, 응, 응. 다시 한번. 아우, 너무 인사를 하다 보니까 허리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이제 제가 짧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됐어. 못 봤지? 아야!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장구! 하루살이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별나던 가슴에 다리를 자리 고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얼씨구! 그럴 때는 여러분들은 좋다 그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얼씨구! 그렇지. 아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하리란 고개라 주막집을 짓고 저분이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박수 다 칠 때까지야. 근데 또 얘기를 해야 되겠네 참말로. 저기요, 여보세요. 거기는 길 통로 입구라 입구를 막으시면 안 되고요. 웬만하면 뒤에 우리 상인 여러분들 오락 게임 하는데 너무 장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사장님들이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 게임을 하시려면 거기서 그냥 게임 하시고 또 안 하실 분들은 또 남의 영업에 또 지장을 주면 안 되네. 참 죄송스러워요. 요즘에는 팔기도 힘들어요. 이런 것도 멘트도 해줘야 되지. 또 중간중간에 또 우리 홍보도 해야 되지. 말 나온 김에 홍보 좀 또 하자. 뒤에 보시면 우리 또 음식관 직영식당이 상당히 음식을 맛있게 잘합니다. 해물, 파전, 통돼지 바베큐, 소주, 맥주, 또 통돼지 바베큐, 곱창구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닭발, 똥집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풍선 터뜨리기, 사격하기, 야구 공 던지기. 저걸 뭐라 그래? 저 이 오락을. 하여튼 동그란 거 고리 던지는 거, 고리 던지는 거, 그런 것도 있고, 과일도 있고, 우리 풍물 장터는 있는 게 없습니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네. 어제부터 저는 얼굴은 좀 촌스럽게 생겼는데 전화는 계속 오네. 자, 나 저거 한번 할까? 오래간만에 저거 한번 아, 장구 친다 그랬나? 장구 한번 칠까? 엄마들 장구를 치고 노래를 하나 해드릴까? 아니면은 한 김에 노래 하나 하고 장구를 칠까?
등불? 무슨 등불? 님의 등불? 아우, 노래도 맨날 어려운 노래만 시키고. 저기 뭐 혹시 그거 님의 등불 하나 해드릴까 그러면은? 그 대신 나도 조건이 있네. 응. 저거 누른기 두 개만 팔아주면 안 될까? 내가 님의 등불 기가 막히게 불러볼게. 그래요. 이모 나오지 마, 다리 아프니까. 우리 저 알바생들이 나가네. 그럼 우리 이모도 가오가 있지. 봐봐, 막 팔에 막 금을 둘렀네 둘렀어. 응. <laughs> 응, 그래요. 아, 그래요? 아니야, 이거 물건 파는 거니까 돈통에 들어가야지. 응. 내 팁이 아니라서. 내 팁 여기 있어. 그래, 그러면은 님의 등불 하나 하고 다 하는 동안에 저기 혹시 모르니까 다 맞췄어? 언니 미안하지, 힘들어도 나 장구 한번 쳐주시오. 옆에 있어, 그냥 서 있기만 해. 우리 집에서 얼굴이 제일 이쁘게 생겼죠, 그죠? 얼굴이 이쁘죠? 응. 아니 나 말고 말이야, 나 말고. 우리 예인이 언니가 이쁘게 생겼지? 아, 내가 이뻐? 어머, 그래도 나 사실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은 성형을 19번 했어. <laughs> 그래, 이 정도야 내가. 그래, 우리 이모는 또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참 희한하게 나는 엄마들한테 인기가 있대. 아버지한테 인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랬어요? 괜히 마시겠어. 많이 더럽게 많네. 자, 님의 등불 하나 가봅시다. 다칠 때까지 대가리 안 들고 있으라요. 잘 찍어주세요. <laughs> 혹시 내가 지금 노래를 했는데 그래도 이 아담한 체구에 그냥 노래 곧잘 하죠. 너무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중간 곧잘 한다 생각해. 그래서 제가 원래 사람은 솔직해야 돼. 내가 물론 키는 작아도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의 단장을 맡고 있어요. 저희 이름은 윤경입니다.
아유, 우리 엄마 상당히 터프하게 찍어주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주세요.
CD, CD에 CD.
참, 고맙습니다.
CD.
언니가 갖다 드리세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불어 끝나는 날까지 우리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꽃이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살갗 스칠라, 하나운경 예님이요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기야 숨길까 이내 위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불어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님의 얼굴이더냐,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소리 약속하오. 내 내용을 숨어 사랑하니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기에 숨길까 이내 등 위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물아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작동기에 숨길까 비단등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물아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